샬롬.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주 안에서 복된 하루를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날이 많이 추운데 여러분 모두에게 건강과 평안을 언제나 주시기를 바라고, 어려운 시대에 굳건하게 믿음을 지켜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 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특별한 은혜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는가? 그것도 인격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나아가서 아버지로 믿을 수 있는가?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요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그분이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요 생명이라고 여기고 산다는 것은 이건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은혜다. 믿음은 은혜다. 적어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셔야, 믿어지도록 해야 믿을 수 있다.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하나님이 조명해 주셔야 우리가 비로소 믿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건 결코 자랑할 일이 아니다. 믿음에 관련해서는 우리는 피동태예요. 오직 은총에 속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사도 베드로가 아, 유명한 신앙 고백을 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이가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같이 믿어지게 했고 그같이 고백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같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여러분들이 어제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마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는데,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아, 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분명하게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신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거고요. 예수님을 믿으신다면 에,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큰 선물을 받은 사람들인 것을 여러분들 확실하게 인정하시고 감사하시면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믿음이란 뭐냐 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거다. 예수님이 메시아다. 예수님이 나를 구속하시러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로 내 모든 죄를 대속하신 나의 구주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그런 고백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은 믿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로서 난 사람이다. 하나님께로서 났다라고 하는 말을 어, 다른 말로 표현하면 거듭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거듭나고 하나님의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에요. 요한이 늘 강조하고 도전하는 말씀이죠. 아, 이건 곧 사랑입니다. 아, 두 가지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은 낳으신 이를 사랑하느니라. 낳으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 어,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그랬어요. 어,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 믿음의 형제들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어, 믿음의 형제들과 사람을 사랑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거듭났다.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또한 하나님께로서 났다는 결정적 증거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듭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들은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계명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이게 새 계명이에요. 이 계명 안에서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곧 거듭난 사람이다. 여기 말씀 가운데 이 절에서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무거운 거죠. 그렇지만 내 안에 주님이 계심으로 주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내가 사랑한다면 결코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부담이 되거나 무거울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마음이 아니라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그 사랑 때문에 열심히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사실이 증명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약간의 분위기가 바뀝니다. 사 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 세상은 어, 죄악된 세상이죠. 어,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이 세상을 성도는 이긴다. 무엇으로 이기냐? 믿음으로 이긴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으시잖아요. 여러분들은 승리자로 사신다는 사실을 꼭 확신하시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승리자예요. 여러분들의 손에는 승리의 깃발이 들려 있어요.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는 거죠. 승리하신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들은 승리자로 사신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겨놓고 싸운다. 마치 이긴 경기 재방송 보는 것처럼 우리가 어, 살아가고 있는 거죠. 약간의 부담과 여러 가지 환난과 시련이 있더라도 결국 이긴 경기예요. 재방송 보는 거죠. 예수님 안에서 완전한 승리가 여러분 안에 있다는 사실을 꼭 확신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육 절에 보니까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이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믿는 자들이 세상을 이긴다. 그 믿음의 내용은 어떤 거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거다. 여기는 결정적 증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것이 물과 피와 성령이라 그러는 거예요. 성령이 증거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육체로 나셨다는 결정적 증거고요. 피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사실을 증거하는 거죠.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아, 사도 요한 당시에는 영지주의자들, 육체는 악하다고 봤던 극단적인 이원론자들이 교회에 믿는 사람들을 미혹하고 교회의 시험거리가 됐던 것을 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물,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다. 피, 예수님이 죽으셨다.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셔서 십자가 지심으로 죽으셨다. 이것을 성령께서 내적 증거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교리에 속한 일인데, 에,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런 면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걸 분석해서 공부해서 믿어야지 해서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 같은 사실이 믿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이 같은 믿음을 장착하고 있는 사람은 결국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또 얘기합니다. 칠 절에 보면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육체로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또 부활하신 역사를 통해서 우리를 구속하신 역사는 이 같은 확실한 증거에 근거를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근거를 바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믿는 것은 이 같은 증거에 의해서 믿는 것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한 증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증거하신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을, 사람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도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적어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결정적 증거라고 이렇게 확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같은 증거를 우리 속에 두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결정적으로 우리가 믿는 사람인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인지, 그럼으로써 세상을 이긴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이렇게 증명해봐라. 그리고는 유명한 말씀으로 얘기해 주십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인데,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결국 결론적으로 이렇게 분명한 아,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당신 안에 아들이 있느냐, 예수가 있느냐. 생명이 있는 사람이다. 예수가 없느냐, 생명이 없는 사람이다.
여러분 안에 주님이 계시죠. 여러분은 세상을 이긴 사람으로 사는 사람들이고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들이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요. 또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자존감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자로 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생명이 있음을 확인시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넉넉하게 세상을 이기며 어둠의 권세들의 도전을 싸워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많이 추운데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도 평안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